안녕하세요, 조마루입니다. 오늘은 초심자를 위해서 그림자 신전 좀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. 그림자 신전 칠십 레벨부터 입장할 수 있고 일, 이, 삼 층으로 나누어져 있죠. 일, 이, 삼 층으로 올라갈수록 보상이 좋고 몬스터가 세지고 경험치도 점점 높아집니다. 경험치의 경우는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간단히 체크만 해보면은 그신 일 같은 경우는 저는 마리당 칠만 오천 정도 먹습니다. 그신 이 층에서는 마리당 십만 정도 먹어요. 그러니까 일 층이랑 이 층이랑 약 이십오 퍼센트 정도 차이가 나는 거죠. 그신 삼 층 같은 경우는 저는 마리당 이십만 먹습니다. 그신 일과 그신 삼을 비교했을 때 약 이 점 오 배에서 이 점 팔 배 정도 높고 그신 이 층과 그신 삼 층은 거의 두 배 차이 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드랍하는 아이템도 차이가 있죠. 나오는 아이템 보면은 그신 일에서는 영비, 봉이방, 일반 변신 뽑기권, 그리고 충전석. 그신 이 층의 경우는 영비, 봉이무. 이 층에서는 봉이무입니다. 무기. 일반 인형 뽑기권, 충전석. 그신 삼 층의 경우는 영비, 봉이약, 그리고 수호석이 나옵니다. 수호석 상자. 그리고 충전석. 아무래도 수호석이 나온다는 그것 때문에 그신 삼이 가장 땡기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. 그리고 이 수호석이 은근히 또 잘 나온다는 평가예요. 저는 그신을 항상 스케줄로 돌리기 때문에 일 층밖에 못 돌렸습니다. 그래서 삼 층에서 돌리고 먹어본 적은 없어요. 그런데 일부러 이 수호석을 먹기 위해서 그신 충전석을 구입해서 잘 때 그신으로 풀로 돌리시는 분들이 은근히 많더라고요. 물론 삼 층에서 풀로 돌리려면 스펙이 어느 정도 돼야죠. 아무튼 중요한 것은 몽섬에서 하프엘릭이 좀 그럭저럭 나오듯이 그신 삼 층에서도 수호석이 그럭저럭 잘 나온다는 평가입니다. 그신의 몬스터 특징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겠습니다. 언데드 몬스터고 손상시키는 몬스터 없고 약점은 땅 속성, 거기에 선공몹이 없습니다. 그리고 몬스터 레벨이 육십칠에서 육십팔, 그렇게 높지가 않아요. 그러니까 언데드예요. 언데드기 때문에 언데드 무기로 치면은 엄청 녹습니다. 거기에 몬스터 레벨이 육십칠, 육십팔이라고 했잖아요. 어느 정도 뭐 칠십오, 팔십이 정도 되는 캐릭터들도 빗방 거의 없이 몬스터에 다 박힙니다. 거기에 선공몹이 없어요. 몬스터한테 둘러싸여서 다굴 맞아서 뒤질 가능성은 없다는 이야기죠. 그래서 이게 완전 개꿀 사냥터가 아닌가 하실 수도 있는데, 그런데 이제 문제가 있죠. 무소과금이나 초심자에게는 어려운 부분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첫 번째는 공격이 아프다는 거예요. 다굴은 없는데 몬스터 한 마리 한 마리가 정말 아픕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커스를 걸어요.
커스. 그신 이 층, 그신 삼 층 전부 커스를 거는데 이 커스를 방어하려면 일정 부분의 마방이 필요해요. 이 층의 경우는 레벨 플러스 마방의 합이 이백이십 정도 넘으면은 커스에 안 걸린다고 알려져 있죠. 그러니까 예를 들면 레벨이 팔십이면 마방이 백사십이어야 커스가 안 걸린다는 말입니다. 그런데 이게 절대적인 건 아니고요. 레벨에 따라서 좀 차이가 또 있긴 있어요. 칠십 몇 대 이백이십을 맞췄는데도 커스가 걸리는 경우가 있는 반면에 팔십 몇 대 이백이십을 맞추지 않았는데도 커스가 안 걸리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것은 레벨의 보정이 조금 있다는 거. 그런데 아무튼 평균은 레벨 플러스 마방의 합이 이백이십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삼 층의 경우는 레벨 플러스 마방의 합이 이백육십 이상입니다. 그러니까 예를 들면 레벨이 팔십오면 마방이 백칠십오는 되어야 커스가 안 들어온다는 이야기죠. 이것도 방금 말씀드린 것과 같이 레벨에 따른 그건 좀 있는 것 같아요. 그런데 일반적으로 레벨 플러스 마방의 합이 이백육십이면 안 걸린다 라고 알려져 있습니다. 그리고 커스가 끝이 아니고 여기는 몬스터가 언데드고 그렇게 세지 않아서 엄청 녹는 편이에요. 그런데 문제는 나도 같이 녹습니다. 엄청 아파요. 저의 체감상으로는 오만 사, 오층보다 아픈 것 같아. 실제로 저 지금 이 신성검사 immune 쓰고 사냥하고 있습니다. Immune 안 쓰면 물약 천오백 개 넘게 먹어야 돼요. 그러니까 뭐 이 정도 캐릭터도 사냥은 가능합니다. 몬스터 많이 잡을 수 있어요. 커스만 안 걸리면 몬스터 많이 잡는데 아픈 것은 어쩔 수가 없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그리고 잠깐 보여드리기 위해서 광전사로 들어왔는데요. 보시다시피 제 광전사는 마방이 없습니다. 그래서 한 마리 잡고 커스 걸리고 한 마리 잡고 커스 걸리고 이렇게 아주 비효율적인 모습을 하고 있고요. 몬스터 한 마리 잡는 거는 정말 순식간에 잡지만 커스 걸려서 가만히 서 있는 시간이 더 길지 않나. 그리고 추가로 그신 충전석까지 살펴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신 충전석 명코 이천 개에 판매하고 있습니다. 하루에 일곱 개씩 구입할 수 있는데요. 그런데 이것은 창고 이동이 안됩니다. 그래서 부캐로 구입해도 본캐로 이렇게 옮겨서 돌리거나 이렇게 하는 게 불가능하다는 거. 창고에 대체 무슨 원한이 있어서 이러는지 모르겠는데 창고 이동이 안 된다는 거. 이 부분까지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 일영상 일러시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스킬 합성 한 번만 해볼게요. 스킬 합성. 딱 두 번 할 거 돼 있는데 이거 한번 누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떴으면 좋겠네요. 갑니다. 확률은 일 퍼센트. 회오리!
아, 강화할걸. 그냥 강화를 했었어야 되는데 개 뻘짓한 것 같아. 원래 강화하려 그랬거든요. 그런데 아덴이 없어가지고 합성으로 해볼까 해서 합성으로 한 거예요. 스킬 합성 되는 거 딱 한 번만 더 보고 싶다. 아, 회오리 치는 거 딱 한 번만 더 보고 싶은데 될 리가 없겠죠? 해서 여기까지 그신에 대해서 간단하게 정리해 보았고요. 내용 참고가 되셨다면 좋겠습니다. 영상 조금 짧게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좋은 하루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